문제 44번부터 보자. <clears throat> 문제 44번. 44번 보면 어쨌든 x제곱, y제곱, 2x, ay 플러스 4는 0 하고 x제곱, y제곱 플러스 4x 빼기 8y 플러스 16. 그러니까 이 원이 이 원의 둘레를 2등분한대. 무슨 말일까? 이 원이 이 원의 둘레를 2등분한대. 무슨 말이냐? 이 원이 이렇게 생긴 원이야. 중심 얼마?
중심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4.
마이너스 2 플러스 4지.
네.
근데 이 원이 이 원의 둘레를 2등분한대. 이 둘레를. 그러면 둘레를 2등분하면 정확히 반절 지나야 돼. 그래서 이 원이 이렇게 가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결국 뭐야? 여기 반, 딱 반절을 둘레 2등분한다는 거지. 이렇게.
네.
그 의미는 뭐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 어딜 지나야 된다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4를 지난다. 그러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어떻게 해라? 빼라 이거잖아. 그러면 얘에서 얘 빼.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2x 플러스 a 플러스 8y. 얘에서 얘 빼니까 빼기 12는 0 이거지. 근데 이 직선이 어딜 지나야 된다고? 마이너스 2,4를 지난다. 그럼 대입해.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4. 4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4, 8에 32 빼기 12 0. 그러면 4a는 없어지니까 플러스 24는 0이지. a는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6이 돼야 된다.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6. 다음 45번. 네. 이제 45번 보자. 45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원이 있어. 이렇게. 원이 있는데 얘를 접었어. 이렇게 해서 요만큼을 접었어. 이렇게 접었더니 얘가 이렇게 접혔다는 거잖아 지금. 맞아? 그래서 이 만나는 점은 얼마? 1이라고. 그리고 2고. 네? 그랬더니 P는 2, 4분면에 있고 어쨌든 지금 뭐야? PQ. 이 PQ를 지나는 이 직선. 이 직선에 뭘 구하라? 이 직선의 Y절편. 이 점의 좌표를 구해라 이거야. 그러면 생각해봐. 이 원을 이렇게 접은 거잖아. 맞죠?
음,
그러면 이 원도 따지면 이 부분에서 접했으니까 이 원도 이렇게 나오고 이런 원이 있겠지 얘도.
맞아? 왜냐면 이 휘어진 정도하고 이 휘어진 정도가 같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결국 이것도 접으니까 하나의 원, 이 파란 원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돼?
네.
그러면 이 원이나 이 원이나 어때? 반지름이 같지?
같아요.
그러면 얘 반지름 얼마야? 2니까 얘 반지름은 또 얼마야? 2지. 근데 어딜 지나? 1,0을 지나니까 이 원의 중심은 어디였다는 거야? 1,2가 된다 이거. 그러면 이 원은 x-1의 제곱 y-2의 제곱은 4인 원을 얘기하겠지. 그리고 이 원은 원래 원은 중심이 y제곱 플러스 4겠지. 그러면 어쨌든 이 파란색 원과 검은색 원의 교점을 지난 이 직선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두 식을 빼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 풀자. 얘 풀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는 4잖아. 그래서 이 두 식을 빼. 얘 빼면 어쨌든 x제곱 x 다 없어지지 이거. 그럼 남는 건 빼니까 2x 그리고 플러스 4y 되고 더하기 1이고 더하기 4인데 빼기니까 빼기 5는 0.
마이너스
그러면 결국 이 빨간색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이 나오겠지. 그때 뭘 구하래? y절편이잖아. 그러면 x가 0일 때 y값은 얼마? 4분의 5지. 아, 이 점은 0,4분의 5다. 그래 y절편 4분의 5. 다음 49번 갑시다. 49번 보면 어쨌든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y 플러스 k는 0. 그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4x 빼기 2y 마이너스 3은 0. 이 공통현의 길이가 2루트 3이 되는 모든 k값. 그러니까 두 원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두 원이. 그때 이 공통현의 길이가 얼마래? 2루트 3이래. 여기까지 됐나? 그때 만족하는 k값 찾아라 이거야. 그러면 이거 중심 얼마야? 중심?
중심 2x 더하기 y, 아 2x 1
아니지. 2, 1. R제곱은
r 제곱은 4 더하기 1 더하기 3.
4 더하기 1 더하기 3. 8이지. 그럼 R은 얼마?
네. 2루트 2.
2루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원이 얘라고 하자. 여기가 얼마? 2,1이야. 그리고 얘 여기까지 반지름 얼마야?
2루트 2.
2루트 2야. 그러면 얘 수선을 발을 내리면 얘 길이는 얼마 돼?
2
얘는 이 전체 길이가 2루트 3이잖아.
루트 3.
그러면 루트 3이겠지. 그러면 얘가 루트 3이고 얘가 2루트 2잖아.
루트
그럼 얘 길이는 얼마야? 루트 5가 돼야 돼. 다시 말해 이 점에서 이 선분이 결국 이 직선. 직선이 뭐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난 직선이지.
네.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 돼야 돼? 루트 5가 돼야 된다 이 뜻이야. 그럼 먼저 이 직선식은 어떻게 해? 이 두 식은 빼면 되지.
네.
그럼 빼면 없어지니까 얘에서 얘 빼니까 결국 뭐야?
8x
8x
더하기 4y
더하기 4y 더하기 k 더하기 3은 0이잖아.
더하기 k 네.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른 거리 공식 어떻게 돼? 루트 8, 8에 64.
루트 더하기 16
그리고 2,2를 집어넣으면 16 더하기 4 플러스 k 플러스 3이 얼마 돼야 돼?
루트 5.
루트 5가 돼야 돼. 그럼 얘 루트 80이지.
네.
루트 80은 얼마? 16 곱하기 5니까 얘는 얼마?
4루트 5.
4루트 5야. 그러면 얘 넘어가니까 루트 5 넘어가니까, 아니 얘 유통으로 넘어가니까 얘 정리하면 20 플러스
네. 23.
23 플러스 k 절대값은 얼마 돼야 돼?
20.
20이 돼야지. 그러면 k는 될 수 있는 게 뭐야?
마이너스.
왜냐면 23 플러스 k가 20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0이 돼도 되잖아. 그러면 k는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43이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6. 20. 아, 아, 네.
됐나요? 그래서 k 값에 이걸 합을 구하라고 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46.
아,
다음 63번 갈게요.
왜 이렇게 졸렸지?
63번. 63번 보면 63번 보면 중심이 x 더하기 y 빼기 8 위에 있고 x축에 접하는 원이 있다. 야, x축에 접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야? 이렇게 접한다는 거는 얘 중심이 a, b면 반지름 얼마 돼야 돼?
네. 아, B.
B가 돼야 된다 이거잖아. 근데 중심이 x 더하기 y 빼기 8은 0 위에 있어. 그럼 y는 얼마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지.
네.
그러면 이거 중심을 어떻게 잡으면 돼? A, 마이너스 a 플러스 8이라고. 아휴, 뭐 상관없는데 이거를 좀 다시 하자. 이거 x는 정리하자. 그냥 x는 얼마야?
네. 마이너스 y.
Y 플러스 8이잖아.
네.
그러면 얘를 뭐 b라고 하면 얘는 어떻게 돼? 8 빼기 b가 되겠지.
네.
맞죠? 그럼 얘 원의 중심 얘니까 x 마이너스 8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b제곱, 이런 원이 되겠네. 네? 근데 이 원의 x, y축에 잘린 현의 길이가 8루트 2래. 뭔 말이냐? y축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 거야. y축이. 그때 이 잘린 현, 이 현의 길이가 얼마? 8루트 2래. 얘가 8루트 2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는 얼마야?
네. 어,
8-b겠지. 근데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지금.
네.
근데 얘는 1사분면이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양수 맞네?
네.
그리고 얘 반지름 얼마야?
B.
지금 b지.
네.
근데 이게 8루트 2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 돼야 돼?
네. 4루트 2.
4루트 2가 돼야 돼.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거 제곱 얼마? 32 더하기 8-b의 제곱은 뭐가 돼야 돼?
B제곱.
b제곱이 돼야지. 그러면 얘 정리하니까 8, 8에 64 빼기 16b 플러스 b제곱은 b제곱. 그래서 없어지지 이렇게. 그러면 16b는 얘 계산하니까 얼마? 96이 되겠지.
6,
그럼 b는 얼마?
B는 6.
6이 되겠네. B가 6이면, 야 b가 6이면 얘가 6이면 얘는 얼마야? 2지.
네.
그러면 이제 중심 말고 반지름 6이잖아. 그러면 식 x-2의 제곱 y-6의 제곱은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32.
이게 내가 원한 원의 방정식이 되겠네. 네? 다음 67번 갈게.
9번. 아, 7번도 있구나.
67번. 중심이 y는 x-1 위에 있고 두 직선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거야. 뭔 말이냐? 어쨌든 y는 x-1 위에 원의 중심이 있대. 이렇게. 원의 중심이. 그러면 원의 중심이 예를 들어서 이런 원이 있다는 거야 지금. 오케이? 그리고 두 직선, 지금 두 직선이 어떻게 돼 있어? 2x 빼기 y 마이너스 9는 0하고 2x 빼기 y 플러스 1은 0. 얘 두 직선 평행하지 지금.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평행하다는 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직선 평행하게 이렇게 있다 이거야 지금. 이런 식으로. 근데 중심은 얘 위에 있어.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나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 맞죠? 그리고 또 생각해보면 어쨌든 이 점은 얘하고 얘 딱 가운데지.
네.
그러면 중심을 지나는 이 직선을 구할 수 있을까?
이 직선 파란색. 기울기는 똑같잖아. 그럼 이 직선 기울기도 2x 빼기 y지.
네.
그러면 상수항은 뭘까? 1하고 마이너스 9의 가운데가 뭐야? 1하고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9의 가운데 얼마?
6, 네,
네.
얼마야?
마이너스
야, 1하고 마이너스 9의 가운데 얼마야?
4.
아, 4.
마이너스 4. 그럼 마이너스 4는 0이겠지, 얘가. 그러면 결국 이 점이라는 건 뭐야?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 아니야?
네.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러면 얘는 y는 정리하면 2x 빼기 4잖아. 그러면 2x 빼기 4와 x 마이너스 1의 교점이니까 x는 얼마? 3. 아, 이 점은 3,2라고. 돼? 그리고 나서 뭘 구하래 지금? 결국 이 원 구하라니까 반지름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른 거리 하면 되잖아.
네.
그러면 거리 공식은 아무거나 쓰면 되니까 얘로 쓰자. 그럼 루트 얘제곱 얘제곱이니까 4 더하기 절대값 3 집어넣으면 6 빼기 2 더하기 1. 그러면 루트 5분의 얼마냐? 5지? 반지름 얼마?
루트.
루트 5네. 그러면 중심이 3,2고 반지름이 루트 5라고. 그럼 식은 x-3의 제곱 y-2의 제곱은 r제곱이고 이 원이 되겠네. 네, 다음 69번 갑시다. 69번 y는 x 플러스 k야. 그리고 x 더하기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x 마이너스 1의 제곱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1. 근데 교점의 개수가 AB일 때 AB가 2를 만족해야 된다 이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야, 원하고 만날 때 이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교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접할 때는 한 개. 이렇게 해서 두 개지. 그 포인트는 뭐야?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D가 R보다 작으면 교점 몇 개? 두 개. D가 R이면 한 개. D가 R보다 크면 교점 빵개지. 근데 지금 뭐야? 이 직선과 이 원의 교점을 A개라고 했고 얘하고 B개래. 근데 문제는 뭐야? AB는 2를 만족해야 된대. 그 뜻은 뭐야? 얘가 한 개면 얘는 두 개 나와야 되고 얘가 두 개면 얘 한 개 나와야 된다 이 뜻 아니야? 그러면 먼저 이 케이스로 할까?
그러면 <clears throat> 얘 먼저 식 정리하면 x 빼기 y 플러스 k는 0이야. 그럼 먼저 얘랑은 교점이 한 개 나오려면 접해야지. 얘 중심 얼마야? 마이너스 1,0이고 얘는 얼마? 1,1이지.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른 거리 얼마? 루트 얘 제곱 얘 제곱이니까 2고, 그리고 마이너스 1 집어넣고 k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k 절대값은 뭐 나와야 돼? 지금 얘가 한 개 되려면 반지름 1 나와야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절대값 k 마이너스 1은 얼마 돼야 돼? 루트 2가 돼야 되지.
루트 네.
그러면 k 마이너스 1은 루트 2 아니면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그래서 k는 루트 2 더하기 1 또는 마이너스 2 루트 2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겠네. 근데 얘가 한 개일 때 얘 몇 개 나와야 돼? 얘는 두 개 나와야지. 그러면 얘는 중심이 지금 1,1이니까 거리 공식 하면 루트 2고 1,1을 집으면 절대값 k잖아.
네.
두 개 나오려면 뭐야? 반지름 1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절대값 k는 루트 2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러면 이때 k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루트 2에서 플러스 루트 2 사이 되지.
네.
그러면 이 범위이면서 이 범위에 속해 있는 건 뭐야?
마이너스.
얘지.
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경우, 이 첫 번째 경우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k가 1 빼기 루트 2라고. 하나 찾았지?
네.
네. 그리고 이건 지우지, 안 지울게 지금. 예.
네.
봐봐. 이제 두 번째 케이스. 얘가 이제 두 개인 경우야. 얘가 두 개인 경우는 이렇게 있으니까 얘 반지름 얼마? 1보단 작아야지. 그러면 절대값 k-1은 루트 2보단 작아야 되잖아. 그러면 k-1은 마이너스 루트 2에서 루트 2 사이니까 k는 1 플러스 루트 2에서 1 마이너스 루트 2 사이가 돼야 돼. 됐지, 여기까지.
네.
그리고 얘 이제 얘하고는 이제 몇 개 돼야 돼? 얘는 한 개 돼야 되잖아.
네.
한 개면 반지름 1이 돼야 되지. 그러면 k는 뭐밖에 없어? 절대값 k는 루트 2잖아. 그러면 k가 될 수 있는 건 루트 2하고 마이너스 루트 2지.
네. 마이너스
그러면 될 수 있는 거 뭐야? 이 사이에 있으면서 되는 거 뭐야?
루트
루트 2밖에 안 돼. 그래 k값이 될 수 있는 건 얘랑 얘겠네. 그래서 k값이야. 얘랑 얘랑 더해. 그래서 답은 얼마?
1.
1 나오겠네. 답은 4번. 4. 73번.
73번 보면 A가 4,2야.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리고 토요일날 시험 본다.
네.
네.
예.
뭐 타면 남죠?
아니야. 다음에 숙제만 따로 나올 거야. 두 접선의 접점 PQ야. 그러니까 A는 4,2에서 접점을 PQ. 그러니까 뭔 말이냐? 원이 있어 지금. 여기가 4,2야. 여기서 접선을 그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선을 그은 거야. 그러니까 만난 점이 P하고 Q야. 그때 이 PQ, 이 길이를 구하라 이거야 지금. 네? 그러면 원의 중심이 얼마 지금? 얘는 0,0이지.
네.
그리고 얘 접하니까 여기 반지름 3이겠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얘도 뭐야? 수직이겠지. 그러면 얘에서 얘를 이어. 이렇게. 그러면 어쨌든 얘는 접선, 여기도 수직이겠지. 그러면 0,0에서 얘까지 이른 거리 얼마? 그러면 루트 16 더하기 4니까 루트 20이니까 얼마? 2루트 5지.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접점까지 이르는 거리 얼마? 이 점에서 접점까지 거리 어떻게 구해?
음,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가장 근데 2,
그냥 피타고라스 써. 그러면 20에서 구하니까 얼마? 루트
11
91.
11. 그러면 얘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면 얘하고 얘 곱은 얘하고 얘 곱과 같지?
네.
그럼 얘 길이를 잠깐 h라고 하자. 그러면 2루트 5 h는 뭐야? 3루트 11과 같아야지. 그러면 h는 2루트 5에 3루트 11.
이제 5, 3,
근데 얘는 몇 개 있어?
2개.
두 개 있잖아.
네.
그래서 루트 5분의 3루트 11이 내가 원하는 답이 5분의 3루트 55가 나와요.
3, 근데 5분의 3루트 52.
됐나요? 다음 77번. 일단 숙제 검사 좀 할게요. 77번. 3x 빼기 4y 플러스 a는 0. 그리고 x 마이너스 3의 제곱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1 와 만나고 얘랑 얘가 얘랑 만난대. 그리고 뭐야? X 더하기 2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 1과는 만나지 않는데. 무슨 말이야? 얘랑 만난대. 그럼 뭐가 생각나?
만난대. 뭐가 생각나?
그, 한,
뭐가 생각나?
네? 뭐라고요?
얘랑 얘랑 만난대. 그럼 뭐가 생각나?
한 점하고 직선.
그래서 어떻게 한다? 만난대.
9 플러스 16. R.
아니, 뭔지 얘기를 해. 만난대. 그럼 뭐가 생각나? D는 R보다 어떻게 돼야 돼?
크거나
어디가 커?
R이 커야지.
크거나 같다.
같다.
돼? 그러면 D는 어떻게 구해? 루트
9 플러스 16.
9, 16. 그리고 얘 중심이 3,니까 대입하면 되지.
네.
9 빼기 8 플러스 A. 이게 뭐야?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는 1 플러스 A는 얘 25니까 넘어가니까 5지. 그러면 A 플러스 1은 뭐야? 마이너스 5하고 5 사이잖아.
네.
그러면 A는 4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
4,
근데 얘 만나지 않는데 그럼 뭐가 생각나? D는 R보다 커야지. 그러면 거리 공식 하면 루트 9 더하기 16이니까 얘도 9 더하기 16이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어떻게 해?
마이너스 플러스 8 플러스
마이너스 6 플러스 8 플러스 A는 1보다 커야지. 그러면 얘는 절대가 2 플러스 A는 뭐야? 5보다 커야 되잖아.
네.
그럼 범위 어떻게 돼?
그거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그래서 A는 3보다 크고 A는
3, 네, 마이너스 7보다 작다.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보다 작다. 그러면 얘하고 얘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잖아.
네.
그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뭐 있어? A는 3보다 크면서 4보다 작다.
마이너스 4, 5, 크.
이것밖에 없지. 네, 끝났네.
네.
다음 85번 갈게.
네.
85번.
네.
85번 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5. 얘 위에 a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b가 0,5, 움직이는 p가 있어. 넓이가 차이. 무슨 말이냐? 원이 있어. 지금 원이 이렇게 있어. 지금. 반지름 5. 0,5는 6이지. 이게 B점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4,3, 6이 정도 있겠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얘가 A. 그러니까 얘 이렇게 했을 때 P점이 여기 있어. 근데 이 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된대. 그럼 어디 있어야 돼?
그러면 저 수직으로 없나요?
원 중심에서 얘랑 이었을 때 수직으로 했을 때 딱 이었을 때 이 점이 P가 되면 이 삼각형 넓이가 뭐가 돼?
최대값. 최대.
최대가 되겠지. 그래서 지금 뭘 구하래? 최대값, 넓이의 최대값 구하래.
네.
그러면 먼저 뭘 구해야 돼? 얘 길이는 얼마야?
제 길이는 루트
루트? 얘에서 얘 빼서 제곱이니까 16.
6,
얘에서 얘 빼서 하니까 8, 8, 64.
24 루트 5.
4루트 5지.
그러면
그러면 이제 원의 중심 0,0에서 얘 반지름은 지금 얼마야? 5잖아.
네.
그럼 얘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른 거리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먼저 뭐 구해야 돼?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야지.
네.
기울기는 0에서 얘 빼면 4, 5에서 하니까 8이니까 기울기 얼마?
2.
2. 그리고 y절편 5잖아.
네.
그럼 이 직선식은 2x 플러스 5 아니야? 그러면 2x 빼기 y 플러스 5는 0이니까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른 거리 루트 4 더하기 1이고
어, 8, 5.
5잖아.
네.
절대값. 해봤자 5지?
네.
그럼 거리는 얼마?
루트
이 거리는 루트 5라고. 그러면 얘 높이는 얼마?
5 루트 5.
5 플러스 5 루트.
아, 5 플러스 루트 5.
그러면 이제 넓이 구하자. 넓이 S는 2분의 1에 4루트 5 곱하기 5 플러스 루트 5가 되네.
5 더하기 루트 5.
그러면 얘 약분하니까 2고 2 해.
어, 2, 2,
얘 넘어가니까 5루트 5고 얘 5지.
2, 5, 아, 10 루트 5.
그냥 답은 뭐 10에 루트 5 플러스 1 이렇게 정리되겠네. 뭐 근데 얘 정리한 게 10 플러스 10 루트 5로 써야지. 그래서 A하고 B가 다 10, 10이니까 다 100이겠네.
네.
오케이?
네.